자, 안녕하세요. 조자룡입니다. 강화 훈련을 해볼 텐데요. 나를 너로 바꿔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돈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네가 쏜다. 자, 해볼게요. 너는 돈이 있기 때문에 因为你有很多钱，因为你有很多钱，因为你有很多钱 돈이 많기 때문에 因为你有很多钱 그러니까 네가 쏜다. 所以今天你请客，所以今天你请客，所以今天你请客。 오케이? 다시. 네가 돈이 많기 때문에 오늘은 네가 쏜다. 因为你有很多钱，所以今天你请客。因为你有很多钱，所以今天你请客。 자, 너 돈이 많기 때문에 유럽 여행을 한다. 因为你有很多钱，所以去欧洲旅行。因为你有很多钱，所以去欧洲旅行。 너는 돈이 많기 때문에 유럽 여행을 한다. 因为你有很多钱，所以去欧洲旅行。因为你有很多钱，所以去欧洲旅行。 너는 돈이 많기 때문에 영화관에 가서 영화를 본다. 因为你有很多钱，所以去电影院看电影。因为你有很多钱，所以去电影院看电影。 너는 돈이 많기 때문에 영화관에 가서 영화를 본다. 因为你有很多钱，所以去电影院看电影。 너는 돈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계산한다. 因为你有很多钱，所以买单。因为你有很多钱，所以你买单。因为你有很多钱，所以你买单。 자, 너는 돈이 많기 때문에 집과 차를 산다. 因为你有很多钱，所以买房买车。因为你有很多钱，所以买房买车。因为你有很多钱，所以买房买车。 자, 이렇게 반복해서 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요. 가속화 훈련 해볼 텐데요. 밑에서부터. 너는 돈이 많기 때문에 집과 차를 산다. 因为你有很多钱，所以买房买车。因为你有很多钱，所以买房买车。因为你有很多钱，所以买房买车。因为你有很多钱，所以买房买车。 너는 돈이 많기 때문에 네가 계산한다. 因为你有很多钱，所以你买单。因为你有很多钱，所以你买单。 너는 돈이 많기 때문에 네가 계산한다. 因为你有很多钱，所以你买单。因为你有很多钱，所以你买单。 너는 돈이 많기 때문에 영화관에 가서 영화를 본다. 因为你有很多钱，所以去电影院看电影。因为你有很多钱，所以去电影院看电影。 너는 돈이 많기 때문에 영화관에 가서 영화를 본다. 因为你有很多钱，所以去电影院看电影。
너는 돈이 많기 때문에 유럽 여행을 한다. 因为你有很多钱，所以去欧洲旅行。因为你有很多钱，所以去欧洲旅行。 넌 돈이 많기 때문에 오늘은 네가 쏜다. 因为你有很多钱，所以今天你请客。因为你有很多钱，所以今天你请客。 자, 이렇게 해봤죠? 랜덤으로 해보겠습니다. 내가 돈이 많기 때문에 유럽 여행을 한다. 因为我有很多钱，所以去欧洲旅行。因为我有很多钱，所以去欧洲旅行。 너는 돈이 많기 때문에 영화관에 가서 영화를 본다. 因为你有很多钱，所以去电影院看电影。因为你有很多钱，所以去电影院看电影。 자, 나는 돈이 많기 때문에 오늘은 내가 계산한다. 因为我有很多钱，所以今天我请客. 내가 쏜다. 因为我有很多钱，所以今天我请客. 자, 너는 돈이 많기 때문에 네가 오늘 계산한다. 因为你有很多钱，所以你买单。因为你有很多钱，所以你买单. 자, 나는 돈이 많기 때문에 난 돈이 많기 때문에 집과 차를 산다. 因为我有很多钱，所以买房买车。因为我有很多钱，所以买房买车。 자, 이렇게 반복해서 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